안녕하세요. 전기세 절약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요정의 똑똑한 절약 비법. 여러분, 매달 날아오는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면 한숨이 나오시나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제가 특별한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집을 전기 절약의 달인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첫째, 대기 전력이라는 조용한 도둑을 조심하세요. 텔레비전, 컴퓨터, 전자레인지. 이 귀여운 전자제품들이 실은 우리 몰래 전기를 훔쳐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플러그를 뽑아주는 것만으로도 연간 수만 원의 전기료를 아낄 수 있답니다. 특히 취침 전에는 전기 순찰을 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마치 도둑을 잡는 형사처럼 말이죠. 둘째, 에어컨과 친해지는 현명한 방법. 여름철 전기요금 폭탄의 주범, 에어컨. 하지만 잘만 사용하면 오히려 든든한 아군이 될 수 있어요. 적정 온도는 이십육 도, 실외기는 그늘에 두기, 이 주에 한 번 필터 청소하기. 이렇게만 해도 에어컨이 훨씬 효율적으로 작동한답니다. 필터가 깨끗하면 전기 소비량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셋째, 냉장고의 마법 같은 변신. 냉장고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우리 집의 충실한 일꾼이에요. 하지만 냉장고도 가끔은 휴식이 필요하답니다. 문을 자주 열지 않기, 음식을 적당량만 보관하기, 벽면과 거리 두기 등 작은 배려만으로도 냉장고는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어요. 특히 뜨거운 음식은 식혀서 넣기. 이것만 지켜도 전기 사용량이 확 줄어든답니다. 넷째, 세탁기와 건조기의 슬기로운 사용법. 세탁물은 한 번에 모아서 하는 게 좋아요. 세탁기를 반만 채워서 돌리는 건 마치 반 공기밥을 짓는 것과 같답니다. 비효율적이죠. 또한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가능하면 자연 건조를 활용해 보세요. 햇빛은 공짜니까요. 다섯째, 엘이디 조명으로의 스마트한 교체. 백열전구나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엘이디는 수명도 길고 전기도 적게 써서 장기적으로 보면 큰 절약이 된답니다. 마치 작은 투자로 큰 수익을 얻는 것과 같죠. 여섯째, 계절별 맞춤 전략. 겨울에는 커튼으로 따뜻한 공기를 가두고 여름에는 창문을 활용해 자연 환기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난방기와 에어컨 사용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자연의 힘을 빌리는 것, 현명하지 않나요? 일곱째, 전기료 누진제 피하기. 한 달 사용량을 잘 체크해서 누진제를 피하는 것도 중요해요. 마치 게임에서 레벨업을 피하는 것처럼 전기 사용량도 적절히 조절하는 게 필요하답니다. 여덟째, 시간대별 전기 사용 전략. 전기요금이 비싼 시간대를 피해서 전자제품을 사용하면 더욱 절약할 수 있어요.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전기 사용을 조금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아홉째, 스마트한 조명 활용법. 방을 나설 때마다 불을 끄는 습관을 들이고 필요한 곳에만 조명을 켜두세요. 쓸데없이 켜둔 불빛은 마치 창문을 열어두고 에어컨을 트는 것과 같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과 함께하는 전기 절약. 전기 절약은 혼자 하면 어렵지만 가족이 함께하면 훨씬 쉬워져요. 서로 체크하고 격려하면서 재미있게 절약을 실천해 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도 전기 절약의 달인이 되어 있을 거예요. 매달 날아오는 전기요금 고지서가 더 이상 두렵지 않은 날이 올 거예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든다는 걸 기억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도 전기 절약에 도전해 보시겠어요? 우리 모두 스마트한 전기 사용자가 되어 봅시다.